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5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장 1절부터 9절 말씀 다 찾으신 걸로 알고 저희 1절부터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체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찐 숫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들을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저희가 예레미야 4장을 계속해서 이렇게 묵상했었는데, 예레미야 4장을 보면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참 계속적으로 보게 되는 것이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하나님의 그 무거운 징계를 예레미야 선지자가 계속적으로 보고 또 그것을 예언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미 북이스라엘은 망하게 되었고 이제 남유다가 남아있는데 계속적으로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래서 속히 이제 죄로부터 벗어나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는 그 메시지를 계속적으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4장에서 계속적으로 전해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예레미야 5장에 오게 되면은 그 이유, 그 심판의 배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설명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토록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 자신의 자식과 같은 이 유다 백성을 심판하려고 하시는 걸까요? 왜 이렇게 무섭게 정말 이방 민족을 일으켜 세우면서까지 이 유다 백성을 징계하려고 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시죠. 이 예루살렘 성읍, 이 거룩한 성, 이 길거리를 다니면서 정의를 행하는 자, 그리고 진리를 찾는 자, 즉 바르게 살고 있는 사람, 정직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 사람, 정말 하나님을 쫓는 그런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찾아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을 보게 되면은 저희가 창세기 18장을 떠오르게 됩니다. 창세기 18장에 누가 등장하냐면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이 소돔성을 앞에 두고 너무나 안타까워하는 마음에 이 중보 기도를 하기 시작하죠. 하나님, 정말 저 소돔성 악한 성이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죄악된 일들을 행했지만은 저 성에 50명의 의인만 있더라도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아브라함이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오케이, 50명만 있으면, 의인 50명만 있으면 내가 그들을 용서하겠다. 근데 아브라함이 갑자기 또 기도하죠. 50명은 좀 너무 많은 것 같고 45명만 있으면은 하나님 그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또 오케이 하십니다. 다음에 아브라함이 40명, 다음에 20명, 10명만 있더라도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런데 바로 다음에 등장하는 것이 그 성에 의인이 한 명도 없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무서운 징계를 그 소돔과 고모라에 어떻게 내리시게 되면서 이제 소돔성이 무너지게 되는 것을 저희가 창세기 18장에 보게 됩니다. 창세기 18장에서는 10명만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단 한 명만, 의인 단 한 명, 정의를 행하는 그리고 진리를 찾는, 뭐 거창한 말도 아닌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 말씀을 찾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 그 단 한 사람만 내가 찾더라도 이 성을, 예루살렘 성을 내가 멸하지 않겠다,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단 한 명도 못 찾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을 다니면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한 명이라도 찾아와라, 그럼 내가 용서하겠다라고 하는데 아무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소돔성에 비해서 예루살렘 성은 굉장히 거룩한 어떤 도시였습니다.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사람들로 가득한 그런 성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너무나 거룩했던 그러한 성이죠. 가장 종교적인 도시였습니다. 그런 성에서 단 한 명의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을 찾지 못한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아가고 있는 단 한 명도 찾지 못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놀라운 사실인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 인간의 죄악의 어떤 본질인 줄 믿습니다.
사람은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거룩할 수 있는데 결국에 속안은 항상 죄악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쫓는 그런 모양은 있으나 이들 가운데 정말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를 찾고 또 정의를 행하는 그런 마음은 전혀 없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이 새 번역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들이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주님을 섬긴다고 이들이 말하지만 말하는 것과 사는 것이 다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즉 거짓 맹세한다는 것은 말하는 것과 사는 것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립서비스하면서 살아가는데 실상 삶 가운데서는 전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입은 살아있는데 삶은 죽어있는 그러한 신앙입니다. 지식은 있는데 행함과 또 순종이 없는 그러한 신앙인 것이죠. 거룩의 모양은 있는데 거룩의 능력은 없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누가 봐도 이렇게 좀 겉과 속이 다른 그러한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짜가 누구인지 가짜가 누구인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깊은 그 속마음까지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절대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사실 지금 남유다는 어느 정도 좀 회복하고 있는 단계, 종교적으로 또 이 어느 정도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돌아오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깊은 그 속마음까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신 것이죠. 이들이 겉으로는 하나님께 돌아오고 있는데 속마음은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영적으로 간음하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여기서 저희는 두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먼저 정말 유다 백성을 용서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그 긍휼한 마음을 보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받을 자격이 1도 없는 이 남유다의 모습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은 끝없이 인간을 용서하길 원하시는데 인간은 한없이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본질입니다. 본문 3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성경은 말을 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이 유다는 이 당시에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그 모습을 봤습니다. 이방 나라부터 망하는 그 모습, 보고 이제 그들도 위기를 맞게 되었는데 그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가까스로 살아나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것을 교훈 삼아서 아, 우리는 북이스라엘처럼 살지 말아야지, 우리는 돌이켜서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겠다는 그런 다짐을 할 법도 한데 이들은 그렇게 이것을 교훈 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만한 마음을 갖고 그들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오히려 이들은 그래, 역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택받은 백성이니까 우리를 살려주셨어. 북이스라엘은 걔네는 선택받은 백성이 아니지. 우리 남유다, 예루살렘에 있는 이 남유다가 결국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야 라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계속적으로 영적으로 이들은 자만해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드시는데도 이방 국가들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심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오히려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고 이들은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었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부모라면은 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조금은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 아이가 이제 한 4살 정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이제 동영상 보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최대한 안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제 또 그래도 이제 동영상에 대해서 또 친구들이랑 만나면은 친구들도 동영상을 보니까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저에게 오더니 아빠 까투리 보여달라고 말을 합니다. 까투리가 한 5분 정도 되는 아주 짧은 그런 아이들 영상입니다. 그래서 까투리를 보여달라고 하는데 저희 집에 법이 하나 있는데 낮잠을 자지 않으면 동영상은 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가만히 보니까 아이가 낮잠을 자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잔뜩 지쳐 있고 짜증 나 있는 상황에서 동영상을 보면은 그냥 그게 즐거운 것이 아니라 이걸 그만 보자 끄자고 하면은 너무나 짜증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약속한 것이 낮잠을 너가 자지 않으면은 절대 이제 어떠한 동영상도 우리는 보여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언약을 맺은 <laughs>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할 것이다. 근데 그날 이제 저희 아이가 와서 이제 까투리를 보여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죠. 이제 일하다 왔으니까 오늘 낮잠 잤냐고. 근데 정말 얼굴 색 하나 변하지 않고 잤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laughs> 제 엄마에게 이제 저희 사모에게 물어보죠. 얘 낮잠 잤냐? 안 잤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참 이 나이에도 이렇게 새빨간 <laughs> 거짓말을 하는구나. 일단 충격을 먹었고 그래도 거짓말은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야겠다라는 생각에 계속 물어봤습니다. 정말 너 낮잠 잤냐? 정말 이제 우리가 약속한 것이 있는데 이제 솔직하게 말을 해라. 한 20번 정도, 20번 정도 물어봤습니다. 끝까지 자기는 낮잠을 잤다고 말합니다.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침대에 한 10초 누워있고 그러고 나서 갑자기 딱 일어나더니 다 잤다 라고 하면서 <laughs> 본인은 스스로 잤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인데, 제가 나중에 무슨 말을 했냐면은 네가 낮잠을 자든 안 자든 나는 상관이 없다. 지금 이 순간 네가 솔직하게 거짓말 하지 않고 말하면은 까투리를 보여주겠다 라고까지 얘기했는데, 이 아이가 끝까지 자기는 낮잠을 잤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날 까투리를 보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어떻게든 사실 까투리 보여주고 싶죠. 기분 좋게 아이가 또 동영상을 보는 거 즐기는 거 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이가 그걸 통해서 또 한글도 배울 수 있고 또 그게 유익이 된다면 너무나 좋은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이 아이가 정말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하고 올바른 길을 갈 수 있을까, 정말 용서할 만한 건덕지를 제가 찾고 있는데 전혀 건덕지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정말 용서할 받을 만한 자격을 하나도 하는 것이 없는데 끝까지 저의 긍휼을 거부하는 것이죠. 그 모습이 바로 유다 백성의 모습이고 그 모습이 어떻게 보면 저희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아이가 왜 그렇게 참 낮잠을 잤다고 끝까지 거짓말을 했을까요? 본인이 보고 싶은 그것에 어떻게 보면 얽매여서 내가 낮잠을 자야지만 동영상을 볼 수 있다는 그런 그 강박관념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거짓말을 대놓고 한 것이죠. 본문 3절에 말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토록 어떻게 보면은 회초리를 통해서 또 어떤 때는 당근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을 구슬려가면서 다시금 이 죄악된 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 돌아오게끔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유다 백성을 인도하고 계시는데 유다 백성은 그것을 전혀 뉘우치지 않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은 뻔지르르하게 잘하는데 행하는 것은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4절에 보면은 하나님, 이게 비천한 자들, 가난하고 잘 배우지 못한 자들, 이들이 무식해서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알지 못해서 이렇게 죄악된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유를 대는데, 그럼 하나님이 가서 지도자들에게 가봐라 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5절에 이제 지도자들을 바라보게 되죠. 이들은 이 비천한 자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부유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하고 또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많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율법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다가가는데 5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노예 어떤 멍에, 이 애굽의 멍에에서 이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십계명 또 율법이라는 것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법 안에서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셨죠. 그런데 이 사랑의 법, 자유의 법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멍에가 된 것입니다. 짐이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들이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법칙을 정하신 건데, 이 남유다 백성들, 특히 지도자들은 오히려 그 멍에를 벗어 던지고 오히려 그 짐을 풀어 헤치고 나는 내 마음대로 살겠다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그 결박을 푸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즉 많이 배웠든 안 배웠든 돈이 많든 적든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께 하는 태도는 똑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 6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이방 족속들을 사용해서 결국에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본문 7절에 말씀하시는 것이 내가 어찌 너희를 용서하겠느냐? 너희 자녀들이 지금 나를 버리지 않았느냐? 그들이 배는 배부른데 간음하면서 창기의 집에 돌아다니면서 정말 살찐 숫말같이 발정난 숫말같이 이웃의 아내를 건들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그러면서 본문 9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결국에 이들에게 용서받을 만한 자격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이들은 심판받기 마땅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유다 백성뿐만 아니라 인간 전체는, 죄악된 인간은 하나님의 심판받기 마땅한 그런 존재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게 유다 백성의 현실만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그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현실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우리는 정말 용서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떨 때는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은혜의 그 특권 의식 때문에 아, 그냥 내가 어떻게 살아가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가운데는 정말 계속대로 이 하나님을 멀리 하려고 하는 이 죄악된 본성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해답이 조금 있다가 로마서 3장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 한 사람은 의인, 정의를 행하고 또 진리를 찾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시는데, 이 세상 어디에도 그 한 사람을 찾으실 수가 없으셔서 도저히 인간을 용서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 명분이 없는 겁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이, 정의로운 하나님이 인간을 용서할 수 있는 명분이 없어서 결국에 하신 것이 명분을 만드셨죠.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게 죄가 없으신 의인, 유일하게 정의를 사랑하시는 분, 진리를 찾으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그 분 안에 있으면, 그분을 믿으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이유를 대서라도 어떻게 해서든 인간을 용서하려고 하시는데 우리는 용서받을 만한 자격이 1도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용서받을 만한 이유를 우리에게 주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으면 우리는 용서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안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정의롭게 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진리를 찾으면서 살아가는 것, 그 모습이라고 한다면은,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 살아간다면은 삶 가운데서 우리는 바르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삶 가운데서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삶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지 않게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그 백성답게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의로움에 의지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가 의롭게 살 수 있는, 우리가 바르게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또 말씀 안에서 순종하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